유학 필요 없는 영어 천재 등장. 신승태. 통역마저 생략된 미국 인터뷰 해프닝. 엘리트 부모 직업 and 이상형 초특급 공개. 국악과 트로트의 경계를 허문 아티스트 신승태. 언어의 장벽마저 뛰어넘다. 한동안 대중의 시야에서 잠시 멀어져 있었던 트로트 가수 신승태. 국악의 깊은 뿌리를 바탕으로 트로트라는 장르를 넘나들며 자신만의 독창적인 음악 세계를 구축해온 그가 최근 미국 유명 매체와의 인터뷰에서 보여준 놀라운 모습이 연일 뜨거운 화제를 불러일으키고 있다. 평범하게 시작된 인터뷰는 순식간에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흘러갔다. 미국 현지 특파원은 신승태에게 트로트를 시작하게 된 계기에 대한 기본적인 질문을 던졌다. 이에 신승태는 평소에 차분한 어조로 답했다. 저는 어릴 적부터 한국 전통 음악을 접하면서 음악의 기초를 다졌습니다. 소리, 미묘한 리듬, 모든 것이 제 음악의 중요한 뿌리입니다. 바로 그 다음 순간 현장에 있던 모든 이들은 신승태의 입에서 흘러나오는 예상치 못한 언어의 놀라움을 금치 못했다. 통역사가 대기하고 있는 상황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통역의 도움 없이 완벽한 발음과 정확한 문장 구사력으로 막힘없이 영어로 대화를 이어가기 시작한 것이다. 통역사마저 얼어붙게 만든 유창한 영어 실력, 음악으로 배웠어요. 갑작스러운 상황에 주변 스태프들은 당황한 표정으로 서로의 눈치를 살폈고 통역사는 미처 마이크조차 내려놓지 못한 채 그대로 얼어붙었다. 당황한 기자는 눈을 크게 뜨며 잠깐만요. Wait, what? 라고 속삭였다. 하지만 신승태는 멈추지 않았다. 그는 I was deeply influenced by the aesthetics of Korean traditional music since I needed emotional expression before I was able to understand the lyrics properly. 라며 막힘없이 자신의 생각을 영어로 전달했다. 그의 유창한 영어 실력에 현장은 순간 정적에 휩싸였고 이내 감탄사가 터져나왔다. 미국 기자는 입을 벌린 채 놀라움을 감추지 못하며 물었다. 혹시 해외에서 유학하신 경험이 있으신가요? 어떻게 이렇게 영어를 유창하게 구사하실 수 있죠? 이에 신승태는 부드럽게 고개를 저으며 예상 밖의 답변을 내놓았다. 유학은커녕 제대로 된 영어 학원조차 다닌 적이 없습니다. 그저 음악을 통해 영어를 자연스럽게 익혔을 뿐입니다.
음악은 언어의 장벽을 초월하는 힘이 있으니까요. 미국 언론 헤드라인 장식, 비트스 이을 감성 천재, 극찬. 신승태의 이 놀라운 발언은 곧바로 미국 언론의 헤드라인을 장식했다. Heavy trot singer, 격식 없는 교육에도 완벽한 영어 구사로 미국 언론 놀라게 하다. Heavy trot singer stuns U S media with flawless English, no formal education. 라는 제목의 기사에서는 기타를 들고 온 비트스 이후 이번에는 장구를 든 감성 천재가 미국을 놀라게 했다는 극찬이 이어졌다. 이 장면은 삽시간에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를 통해 전 세계 팬들에게 공유되었고, 신승태 영어 실력은 국내 실시간 검색어 순위 상위권을 차지하며 뜨거운 관심을 입증했다. 어머니께 십구억 원 상당 고급 아파트 선물, 조용한 효자의 감동. 하지만 신승태에 대한 놀라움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다. 며칠 후 더욱 충격적인 뉴스가 세상을 다시 한번 놀라게 했다. 신승태가 어머니의 생일을 맞아 무려 십구억 원 상당의 고급 아파트를 선물한 사실이 뒤늦게 알려진 것이다. 한 방송 프로그램에서 그는 이 사실에 대해 담담하게 이야기했지만 그의 눈가에는 촉촉한 눈물이 고여 있었다. 제가 이 자리까지 올 수 있었던 건 모두 부모님 덕분입니다. 아무 말씀 없이 늘 묵묵히 저를 응원해 주셨습니다. 아파트에 처음 들어가시던 날, 어머니가 제 손을 꼭 잡고 눈물을 글썽이셨어요. 이 장면은 그대로 방송을 통해 전파를 탔고 시청자들은 감동과 놀라움에 휩싸였다. 이때부터 조용한 효자라는 수식어는 그의 또 다른 이름이 되었다. 엘리트 부모님의 헌신적인 뒷받침, 그리고 속초의 명소로 떠오른 아버지의 식당. 사람들의 관심은 자연스럽게 신승태의 뿌리로 향했다. 대체 어떤 부모님의 헌신적인 사랑과 응원 속에서 이토록 재능있고 심성이 고운 아들이 자라날 수 있었을까? 강원도 속초시 정오동, 그곳에 위치한 해산물 전문 식당 속초항 대게는 요즘 손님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는다. 바로 신승태의 아버지 신명선 씨가 운영하는 곳이기 때문이다. 젊은 시절 통기타를 메고 무대에 섰던 열정적인 청춘을 보낸 그는 지금은 칼을 쥐고 손님들을 맞이하지만 그의 마음속에는 여전히 음악에 대한 뜨거운 꿈이 살아 숨쉬고 있다. 해물탕 국물 사이로 조용히 전해지는 그의 말 속에는 진심이 가득 담겨 있었다. 어머니는 그동안 대중 앞에 단 한 번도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다.
아들을 뒤에서 묵묵히 그리고 변함없이 응원해온 조용한 존재였다. 그러나 이번 아파트 선물 사건을 통해 처음으로 대중 앞에 모습을 드러낸 그녀의 눈물 어린 미소는 많은 팬들의 가슴을 뭉클하게 만들었고 방송 후 그녀의 이름까지 실시간 검색어에 오를 정도였다. 반전 매력, 소탈한 이상형 고백. 카페에서 조용히 이야기 나누는 평범한 사람이 좋아요. 여기에 또 다른 반전 매력이 더해졌다. 최근 다시 재조명된 신승태의 과거 이상형 인터뷰 내용이 팬덤에 또 한 번의 지진을 일으킨 것이다. 그는 인터뷰에서 저는 외모보다 마음이 편한 사람이 좋아요. 카페에서 조용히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하루가 훌쩍 지나가는 사람, 그런 평범함이 오히려 특별하다고 생각해요. 라고 소탈하게 자신의 이상형을 밝혔다. 이 내용이 다시 알려지자 팬들은 에스엔에스에 이제 카페만 보면 가슴이 두근거린다. 진짜 특이하고 매력있다 등의 뜨거운 반응을 보이며 열광했다. 유학 없이 터득한 놀라운 영어 실력의 비결, 음악으로 감정부터 익혔어요. 그렇다면 신승태의 놀라운 영어 실력은 어디에서 비롯된 것일까? 그는 솔직하게 고백했다. 사실 문법책은 거의 본 적이 없어요. 비틀즈, 휘트니 휴스턴, 엘튼 존 등 제가 좋아하는 팝송들을 반복해서 듣고 가사의 의미를 이해하기 전에 먼저 그 노래가 담고 있는 감정부터 익혔어요. 저에게는 말이 아닌 음악이 먼저였죠. 초등학교 시절부터 사물놀이 팀에서 장구와 북을 연주하며 리듬감을 키웠던 그는 감정을 말보다 음악으로 먼저 표현하는 것에 익숙했다. 그에게 영어는 단순한 단어의 조합이 아닌 가슴 깊은 곳에서 느껴지는 울림이었다. 단어를 귀로 듣고 그 단어가 담고 있는 감정을 온몸으로 익히고 마지막으로 입으로 자연스럽게 터뜨리는 방식. 전문가들은 그의 이러한 학습 방식을 감각 기반 언어 습득의 이상적인 모델이라고 평가했다. 서울예술대학교 박지훈 교수는 그의 독특한 학습 방식에 대해 이것은 단순한 재능의 문제가 아닙니다. 감정 중심의 몰입 학습, 그리고 음악과 언어의 유기적인 융합이라는 측면에서 세계적으로도 매우 드문 놀라운 사례입니다. 라고 극찬했다. 실패를 발판 삼아 세계적인 아티스트로 발돋움하다. 한때 그는 한지라는 예명으로 미스터 트롯에 출전했지만 아쉽게도 예선 탈락의 고배를 마셨다. 하지만 그 실패는 그의 음악 인생의 방향을 완전히 바꿔놓는 중요한 전환점이 되었다. 본명 신승태로 돌아온 그는 국악과 트로트를 융합한 자신만의 독창적인 무대를 만들어가기 시작했다.
싱싱 입과 손 스튜디오를 통해 실험적인 음악들을 꾸준히 선보였고 결국 미국의 권위 있는 음악 프로그램 엔피알 Tiny Desk Concert 무대에 서며 전 세계 음악 팬들에게 자신의 존재를 강렬하게 각인시켰다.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그는 발라드 앨범 신승태 발라드를 발매하며 또 한 번 음악적 스펙트럼을 넓혔다. 수록곡 만약 우리의 사랑이 시가, 시가 같다면 그 마지막 페이지엔 늘 이별이 숨어있겠지에서는 기존 트로트 창법과는 전혀 다른 섬세하고 감성적인 보컬을 선보이며 음악 팬들의 플레이리스트를 장악하고 있다. 이제 대중은 그를 단순한 트로트 가수로만 부르지 않는다. 유창한 영어 실력으로 전 세계를 놀라게 한 음악 천재, 어머니에게 십구억 원 상당의 아파트를 선물한 따뜻한 효자, 뛰어난 실력과 인간적인 매력을 모두 갖춘 아티스트. 다양한 수식어가 따라붙는 이 매력적인 남자는 여전히 무대 위에서 진심을 담아 노래한다. 속초의 작은 항구에서 장구를 두드리던 소년은 이제 세계 무대에서 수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울리는 감동적인 아티스트로 성장했다. 그의 음악 여정은 화려함보다는 진솔함으로 가득 채워져 있으며 그의 진심은 그 어떤 빛보다 눈부시게 빛나고 있다. 그리고 이제 신승태의 진정한 음악 인생은 바로 지금부터 시작될 것이다. 오랜 침묵을 깨고 돌아온 트롯 가수 신승태 씨가 이번에는 전 세계를 깜짝 놀라게 했습니다. 국악과 트롯의 경계를 자유롭게 넘나들며 자신만의 독창적인 음악 세계를 구축해온 그가 최근 미국의 유명 매체와의 인터뷰 도중 보여준 예상치 못한 모습이 연일 뜨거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평범하게 시작된 인터뷰는 한순간 완전히 다른 차원으로 전환되며 신승태 씨의 다재다능함과 인간적인 매력을 동시에 드러냈습니다. 트로트를 시작하게 된 계기는 질문을 넘어선 언어의 장벽 허물기. 미국 특파원이 던진 트로트를 시작하게 된 계기는 무엇인가요? 라는 기본적인 질문에 신승태 씨는 평소처럼 차분하게 한국어로 답했습니다. 저는 어릴 적부터 한국 전통 음악을 접하면서 음악의 기초를 다졌어요. 소리, 미묘한 리듬, 모두 제 음악의 뿌리예요. 그런데 바로 그 다음 순간, 기자를 비롯한 주변 스태프들은 그의 입에서 예상치 못한 유창한 영어가 흘러나오는 것을 듣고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완벽한 발음과 정확한 문장 구사 능력은 통역사가 대기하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가 통역의 도움 없이 자연스럽게 대화를 이어가기 시작하면서 더욱 빛을 발했습니다. 갑작스러운 상황에 주변 스태프들은 당황한 표정으로 서로 눈빛을 교환했고 통역사는 미처 마이크를 내리지도 못한 채 얼어붙었습니다. 기자는 눈을 크게 뜨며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고 신승태 씨는 막힘없이 자신의 생각을 영어로 표현했습니다.
It was by the influence of Korean traditional music since I needed emotional expression before I was. 그의 유창한 영어 실력은 즉시 현장의 분위기를 압도하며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신승태 씨가 잠시 말을 멈추자 주변의 정적을 깬 것은 기자의 감탄사였습니다. 입을 벌린 채 그는 혹시 해외에서 유학하신 건가요? 어떻게 이렇게 유창하게 영어를 구사하실 수 있죠? 라고 물었습니다. 그러나 신승태 씨는 부드럽게 고개를 저으며 예상 밖의 답변을 내놓았습니다. 유학은커녕 그냥 영어 학원도 다닌 적 없어요. 그냥 음악으로 배웠어요. 음악은 언어를 초월하니까요. 이 발언은 곧바로 미국 언론의 헤드라인을 장식하며 큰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Korean Trot Singer Stuns U S Media with Flawless English, No Formal Education이라는 제목의 기사에서는 기타를 들고 온 비틀스 이후 이번엔 장구를 든 감성 천재가 미국을 놀라게 했다는 문장이 실리며 그의 음악적 재능과 더불어 놀라운 영어 실력에 대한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팬들은 즉시 에스엔에스를 통해 이 감격적인 장면을 공유했고 신승태 영어 실력은 국내 실시간 검색어 순위 상위권을 차지하며 뜨거운 관심을 입증했습니다. 십구억 아파트 선물, 묵묵한 효심이 전한 깊은 감동. 하지만 신승태 씨에 대한 놀라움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며칠 후 그는 어머니의 생일을 맞아 무려 십구억 원 상당의 고급 아파트를 선물했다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세상을 다시 한번 감동으로 물들였습니다. 한 방송 프로그램에서 그는 이 사실을 담담하게 이야기했지만 그의 촉촉한 눈가에는 어머니에 대한 깊은 사랑과 감사의 마음이 고스란히 드러났습니다. 제가 이 자리까지 올 수 있었던 건 모두 부모님 덕분이에요. 아무 말씀 없이 늘 묵묵히 저를 응원해 주셨죠. 아파트에 처음 들어가시던 날, 어머니가 제 손을 꼭 잡고 눈물을 글썽이셨어요. 이 장면은 그대로 방송을 통해 전파를 탔고 시청자들은 그의 따뜻한 효심에 깊은 감동과 뜨거운 찬사를 보냈습니다. 조용한 효자라는 새로운 수식어는 이제 그의 이름 앞에 자연스럽게 따라붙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감동적인 효도 소식에 사람들의 관심은 자연스럽게 그의 뿌리로 향했습니다. 대체 어떤 부모님의 사랑과 헌신 속에서 이토록 훌륭한 인물이 자라날 수 있었을까에 대한 궁금증이 증폭된 것입니다. 그의 고향인 속초시 장사항 인근 정호동에 위치한 해산물 전문 식당 속초항 대머리는 요즘 손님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바로 신승태 씨의 아버지인 신명선 씨가 운영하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젊은 시절 통기타를 메고 무대에 섰던 열정적인 청춘을 보낸 신명선 씨는 현재 칼을 쥐고 손님들을 맞이하고 있지만 제게 음악은 아직도 살아있는 꿈입니다. 라며 해물탕 국물 사이로 진심 어린 마음을 전했습니다. 어머니는 그동안 대중 앞에 단 한 번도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습니다. 아들을 뒤에서 묵묵히 그리고 변함없이 응원해온 숨은 조력자였습니다. 그러나 이번 아파트 선물 사건을 통해 처음으로 대중 앞에 모습을 드러낸 그녀의 눈물 어린 미소는 팬들의 가슴을 깊이 울렸고 방송 후에는 그의 어머니 이름까지 실시간 검색어에 오를 정도로 뜨거운 관심을 받았습니다. 반전 매력, 평범함 속의 특별함을 찾는 이상형 고백. 여기에 또 다른 반전 매력이 더해졌습니다. 최근 재조명된 신승태 씨의 이상형 인터뷰 내용이 팬덤에 또 한 번의 지진을 일으킨 것입니다. 그는 저는 외모보다 마음이 편한 사람이 좋아요. 카페에서 조용히 이야기 나누고 그 하루가 훌쩍 지나가는 사람. 그런 평범함이 오히려 특별하다고 생각해요. 라고 솔직하게 밝혔습니다. 이 말이 전해지자 팬들은 에스엔에스에 기재 카페만 보면 가슴이 두근거린다. 진짜 특이하고 매력적이다 등의 뜨거운 반응을 보이며 그의 소탈하고 진솔한 매력에 다시 한번 매료되었습니다. 음악으로 체득한 언어, 감각 기반 학습의 놀라운 힘. 그렇다면 신승태 씨의 놀라운 영어 실력은 어디에서 비롯된 것일까요? 그는 솔직하게 고백했습니다. 사실 문법책은 거의 본 적 없어요. 비틀즈, 휘트니 휴스턴, 엘튼 존 같은 제가 좋아하는 가수들의 노래를 반복해서 듣고 가사에 담긴 감정부터 먼저 익혔어요. 음악은 저에게 말보다 먼저였죠. 초등학교 시절부터 사물놀이 팀에서 장구와 북을 연주하며 리듬감을 키우고 감정을 음악으로 먼저 표현하는 법을 배웠던 그에게 영어는 단순한 단어의 조합이 아닌 가슴을 울리는 술림 그 자체였습니다. 단어를 귀로 듣고 그 안에 담긴 감정을 온몸으로 느끼고 익힌 후 자연스럽게 입으로 터져 나오게 하는 방식. 전문가들은 이러한 그의 학습 방식을 감각 기반 언어 습득의 이상적인 모델이라고 평가합니다. 서울예술대학교 박지훈 교수는 그의 학습 방식에 대해 이건 단순한 재능이 아닙니다. 감정 중심의 몰입학습, 그리고 음악과 언어의 유기적인 융합이라는 측면에서 세계적으로도 매우 드문 놀라운 사례입니다. 라고 극찬했습니다. 실패를 발판 삼아 피워낸 음악적 꽃망울. 한때 한지라는 예명으로 미스터 트롯에 출전했지만 예선 탈락의 아픔을 맛보기도 했던 신승태 씨. 하지만 그는 좌절하지 않고 실패를 성장의 발판 삼아 더욱 깊고 다채로운 음악 세계를 구축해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본명 신승태로 돌아와 국악과 트롯을 융합한 새로운 무대를 선보였고 싱싱 입과손 스튜디오를 통해 실험적인 음악들을 꾸준히 발표했습니다. 이러한 노력은 결국 미국 공영라디오 엠피알의 타이니 데스크 콘서트 무대에 서는 영광으로 이어졌고 이를 통해 전 세계 음악 팬들에게 자신의 존재를 강렬하게 각인시켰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그는 발라드 앨범 신승태 발라드를 발매하며 또 한 번 자신의 음악적 스펙트럼을 넓혔습니다. 수록곡 꽃잎시계와 사랑의 마지막에 이별이 숨어있다면에서는 기존 트롯 창법과는 전혀 다른 섬세하고 감성적인 보컬을 선보이며 음악 팬들의 플레이리스트를 장악하고 있습니다. 이제 대중은 그를 단순히 트로트 가수라는 틀에 가두어 부르지 않습니다. 영어로 전 세계를 놀라게 한 음악 천재, 십구억 원 아파트를 선물한 진짜 효자, 감성과 실력을 모두 갖춘 따뜻한 인간적인 아티스트 등 다양한 수식어가 그의 이름 앞에 따라붙습니다. 하지만 그는 여전히 화려한 무대 위에서 진심을 담아 노래하는 변함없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속초의 작은 항구에서 장구를 두드리던 소년은 이제 세계 무대에서 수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울리는 감동적인 아티스트로 성장했습니다. 그의 음악 여정은 화려함보다는 진솔함으로 가득 채워져 왔으며 그의 진심은 그 어떤 빛보다 눈부시게 빛납니다. 그리고 이제 신승태 씨의 인생은 진정한 본 무대에 오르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앞으로의 음악 여정에 더욱 뜨거운 응원과 기대를 보내봅니다.